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폭탄입니다. 여기 왔습니다. 네. 일단은 사람들이 제일 잘 알고 있는 기능 중에 하나가 초기화인데, 이게 그냥 왼발이랑 그 command 있거든요. 그거 누르면 초기화 되잖아요. 사람들이 이런 기능을 잘 몰라요. 그냥, 그냥 초기화만 할 줄 알지. 일단은 이렇게 앞으로 가는 키잖아요. 앞으로 가는 키. 얘를 누른 상태에서 초기화를 하면 이렇게 벽으로 옵니다. 벽 앞으로 초기화가 돼요. 네. 그리고 위에 가는 키를 누르고 초기화를 하면은 이렇게 벽 뒤로 초기화가 돼요. 여기가 지금 벽이 있는 맵이잖아요. 무한맵이다. 무한맵으로 가고 싶다. 그러면은 맵을 바꾸지 마시고 위 키 누른 상태에서 초기화를 누르면은 초기화 누르면 그 자리로. 이게 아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데 카운터는 팔 넘어오고 나서 카운터 설정을 안 해도 카운터가 떠요. 뭔 말인가 싶죠? 여기서 그냥 이게 원래 카운터 시 이게 딱 카운터 시 콤보가 되는데 지금 안 되죠. 참고로 말하면은 이제 기모아도 카운터가 안 돼요. 초기화할 때 이 command 있죠. 여기 이미지가 뜰 건데 이걸 꾹 누르면은 이렇게 상대가 기화 모아죠. 이건 이제 뭔 뜻이냐면은 카운터를 칠 수 있다는 뜻이에요. 쳐보면 카운터. 와! 네, 여기까지 제가 알고 있는 훈련장 꿀팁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.